이찬원, 250명 후배에게 밥을 쏘다. 영남대 감동의 하루. 오늘 영남대학교에 역대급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찬원 선배가 직접 요리해 후배들에게 밥을 쏜다. 진짜 그가 왔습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모교를 찾은 이찬원. 그는 오랜만에 찾은 캠퍼스에서 청춘들에게 따뜻한 아침을 선물하기 위해 직접 조리대에 섰습니다. 무려 250인분의 식사, 메뉴 구성부터 직접 챙기며 학생식당 조리사들과 합을 맞췄죠. 영남대 학생들은 이 소식에 아침부터 오픈런을 할 정도였습니다. 특히 돼지고기를 못 먹는 유학생을 위해 즉석에서 계란말이를 만들어주는 배려, 식성이 좋은 럭비부 후배들을 위해 산채 비빔밥을 따로 준비하는 세심함까지 그야말로 진심형 선배의 정석이었습니다. 배식까지 직접 나선 이찬원은 일일이 눈을 맞추며 맛있게 드세요 인사를 건넸고 그 순간 분당 시청률이 무려 6%, 시청자들조차 화면 너머로 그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그날의 밥 한 끼는 단순한 식사가 아니었습니다. 청춘의 고민과 지친 하루를 위로하는 따뜻한 응원이었죠. 이찬원은 마지막 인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있어서 저도 힘이 납니다. 그 한마디에 모두가 선배란 이런 사람일 수도 있구나 하고 고개를 끄덕였죠. 그리고 예고된 다음 이야기, 청춘 응원 프로젝트 2탄. 이번엔 또 어떤 감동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좋아요, 구독으로 찬원 선배의 따뜻한 이야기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